안녕하세요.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8월 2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날씨는 우중충하고 태풍이 올라온다더니 진짜 올라오는지 후덥지근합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머리에 쓰는 헬멧이 있죠. 헬멧. 뭐 옛날에 군인들 쓰는 데스카브드라고 하는 거, 철모 썼죠. 요즘에 오토바이나 자전거 타는 사람들, 그리고 공사 현장에 일어나는 사람들, 그 헬멧, 이거 헬멧 쓰잖아요. 머리를 보호해야 되는데 머리 보호하는 것이 매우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헬멧이 중요합니다. 군대에서 그 헬멧이 우리나라는 그전에는 미군들이 쓰는 거, 그거를 보급하는 거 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이후에 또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헬멧을 제조하고 그랬는데, 그 헬멧은 군인들이 쓰는 거는 뭐 총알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착복해 가지고 엎드려서 총을 쏘게 되면 이거 머리만 이렇게 나오니까 적군들이 총을 쏘게 되면 헬멧 같은 거 많이 맞거든요. 이게 어디에 총을 쏘니까. 그래서 헬멧이 중요한데, 지금 오늘 방송해 드리는 거는 그 우리나라 그 신형 헬멧이 미군 헬멧보다는 더 좋으냐, 더 성능이 뛰어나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도웁니다. 그래서 그 헬멧 얘기 좀 하겠습니다. 전에 제가 사우디에 있을 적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무역을 그때 한다고 할 적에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에서 한국산 그때 헬멧을 좀 구입했으면 좋겠다, 주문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한국의 헬멧 만드는 데를 다 뒤져가지고 저 경상도 어디에서 만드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 했었는데 단가 때문에 결국 그때 납품을 못하고 대만제 헬멧으로 그때 그 사우디에서 구입하는 걸로 결정이 돼서 저는 그때 거기서 밀려났습니다. 예, 그땐 단가를 못 맞추겠더라고요. 오늘 그 헬멧 얘기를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신형 방탄 헬멧, 정말 미군 헬멧보다 뛰어날까?
아라미드 소재 신형 방탄 헬멧 개발. 우리나라에서요. 야간 투시경 레일 충격 흡수 기능도. 야간에는 그 투시경을 달잖아요. 여기 달아야 되는데 이게 딱 달려서 손으로 만지지 않아도 이렇게 눈으로 투시경을 보면서 적군을 살피고 뭐 하는 거죠. 이게 그것까지 같이 포함해서 개발된 거예요. 선진국 헬멧 기준 대비 높은 성능 입증, 미서 방탄 성능 검증, 하반기부터 보급. 지난달 23일 국방기술진흥연구소에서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연구소가 효성 경창산업과 컨소시엄을 맺고 2017년부터 4년 이상 연구한 신형 방탄 헬멧 개발이 드디어 완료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바로 보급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언론들은 9mm 권총탄을 막는 헬멧이 등장했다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연구소가 낸 자료 중 한 부분이 논란이 됐습니다. 미국 등 선진국 제품보다 동등 이상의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세계 최강 군사력을 보유한 미군 헬멧 방어 능력을 능가한다는 설명에 당장 어처구니 없다, 과장 아니냐는 비판과 조소가 쏟아졌습니다. 방탄 헬멧에 대한 한국 남성의 관심은 세계 1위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군에서 가장 오랜 기간을 함께 보낼 뿐만 아니라 목숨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장비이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군 생활을 해본 남성 중 술자리에서 헬멧 얘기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논쟁의 주요 대상이기도 합니다. 무겁다. 미군 장비에 비하면 저질이다. 총알도 못 막는다는 등 갖가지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비판은 이유가 있습니다. 2003년 신형 헬멧 개발 이후 무려 20년 동안 새 헬멧을 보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말로는 권총탄 방어가 가능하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검증 기준이 없었습니다. 파편탄 방어 성능도 미군 헬멧에 비해 훨씬 낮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야간 투시경을 장착하는 레일과 통신 장비를 장착하는 공간도 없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 검증할 만한 환경실험 데이터도 부족했습니다. 그렇지만 장거리는 한 번 개발하면 장기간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게 불만이 쌓이고 쌓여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런 와중에 갑자기 새 헬멧이 생겼다고 하니 엄청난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구체적인 데이터 없이 성능을 과장했다는 비난이 난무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 단 석 장의 자료로 압축되어 있는 국방기술진흥연구소 설명은 뻥튀기가 아니었습니다. 군과 정부 입장에선 상세 수치를 공개할 수 없기 때문에 묵묵히 비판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와 효성연구팀은 아라미드 소재를 활용해 2017년부터 헬멧 개발에 나섰습니다. 아라미드는 400에서 500도 고온에서도 불에 타지 않고 매우 가볍지만 강철 강도의 5배인 이른바 슈퍼 섬유입니다. 와, 강철보다 5배나 강하대요. 각종 산업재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방위산업용 소재로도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라미드를 엮어 옷감처럼 얇은 막을 만든 뒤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방식으로 만든 적층형 방탄 헬멧은 이전의 헬멧보다 매우 단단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대단히 획기적이네요. 일반적으로 방탄 헬멧의 방어 성능을 확인할 때는 1.1g 무게의 파편 모의탄으로 방탄 한계 속도 V50을 측정합니다. 선진국 기준은 초속 670mm 이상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671mm, 프랑스는 680m입니다. 1초에 670m를 날아가는 고속 파편에 맞았을 때 헬멧이 뚫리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전 헬멧은 초속 610m 이상으로 기준이 훨씬 느슨했습니다. 이번엔 선진국 기준인 초속 670m를 적용했습니다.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시제품 방탄 한계 속도는 고온에서 초속 718m, 저온 708m, 상온에서는 무려 735m로 나왔습니다. 바닷물 침수 상태에선 705m였습니다. 파편탄 무게를 늘려도 선진국 기준보다 훨씬 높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여튼 한국 사람들이 머리는 참 좋아요. 이런 것도 참 또 세계 제일이네요. 다만 이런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고 연구소는 기존 헬멧보다 방탄 속도를 초속 60m 이상 높여서 관통이 어렵게 했다는 설명만 내놓았습니다. 이는 방탄 한계 속도를 기존 헬멧 기준인 초속 610m에서 이번엔 670m로 높여잡아 기준을 무난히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9mm 권총탄을 직접 쐈을 때는 25.4m 이상의 변형이 이루어지면 안 되도록 했습니다. 실제로 정면과 정수리, 뒷면 좌우측에 권총탄을 쏜 결과 변형 기준을 넘어서지 않았고 두꺼운 부위는 변형도가 7.5mm에 불과했습니다. 연구팀은 바다 건너 미국의 방탄시험기관 NTS에 직접 성능 검증을 의뢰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3시간 바닷물 침수 뒤 2시간 내 방탄시험, 영하 51도 저온 처리 뒤 30분 내 방탄시험, 71도에서 24시간 고온 처리 뒤 30분 내 방탄시험 등 극한의 조건이 여러 추가됐습니다. 특히 바닷물 침수 실험은 이전에는 아예 기준조차 없었던 실험입니다. 신형 방탄 헬멧은 이런 기준을 모두 무난하게 통과했습니다. 기능적인 변화도 있었습니다. 글로벌 추세에 따라 야간 투시경 등 각종 장비 장착 공간을 만들고 헬멧 내부에 폴리우레탄으로 폼을 나일론 등으로 감싼 충격 흡수제를 적용했습니다. 통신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정말 최신형이네요. 또 600명 이상의 머리 모양을 3D 스캐너로 촬영해 최적의 헬멧 모양을 뽑아냈습니다. 이런 장비를 대체 왜 이제서야 개발했는지 의아할 정도로 큰 변화입니다. 겨우 권총탄 막는 헬멧을 개발했다고 비난하는 분들에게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거듭 설명하지만 소총탄을 근거리에서 막을 수 있는 헬멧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거부터 수없이 많은 보도와 설명이 나왔지만 아직도 보병이 사용하는 방탄 헬멧으로 소총탄을 막을 수 있다고 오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기술로 억지로 만들 수는 있겠지만 도저히 달릴 수 없을 정도의 큰 무게를 감당해야 합니다.
방탄 헬멧의 1차 목표는 파편탄을 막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등 주요 전쟁에서 파편에 의한 사상률은 59%나 됐습니다. 일반 부상자의 85%가 하늘에서 쏟아지거나 옆에서 튄 파편에 의해 부상당했습니다. 또 1.1g 이하의 소형 파편은 수류탄에서 발생할 확률이 100%, 155mm 포탄 50%, 135mm 포탄 77%, 30mm 고폭탄은 80% 이상이나 됩니다. 신형 방탄 헬멧이 이런 위험을 잘 막을 수 있도록 또 수출로도 연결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히 연구를 진행하기를 바랍니다. 방탄 헬멧, 참 이게 군대에서는 아주 가장 중요한 거죠. 지금 현재 이 헬멧에 이게 보면요, 신형 방탄 헬멧 그 개발을 된 것은 기존의 헬멧보다 방탄 속도를 60m/s 이상 높여 관통 어렵게 함, 9mm 권총탄 등 5종의 파편에도 방탄 성능 높임. 야광, 여기 이게요. 야시경과 통신장비 부착할 수 있는 shroud와 사이드 레일 부착. 이렇게 이제 헬멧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서 야광 투시경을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주 부착시켰던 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헬멧 모양과 크기 제작. 헬멧 내부의 완충 기능의 폼 패드 내장재 부착, 충격을 흡수한다. 고온과 저온 노출은 물론 바닷물에 침수된 이후에도 방탄 성능을 유지한다. 이게 미국 등 선진국 제품보다 동등 이상의 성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평가를 받았다. 예, 헬멧이에요. 참 요즘엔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헬멧입니다. 이게 뭐 전에 쓰던 헬멧 같은데 이게 생긴 모습이 이렇게도 아주 치명률을 높이는 전시 때는 이 헬멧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죠. 예.
이 헬멧이 전신 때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죠. 이게 옛날 뭐 헬멧 생긴 모습 같은데 이거는요. 딱 지금 현재 엎드려 총 레인지가 되어 있죠. 미군들이 쓰고 있는 헬멧입니다. 예. 여지껏은 미제만큼 미국 그 제품 헬멧보다 우리나라 게 떨어진다 그랬었는데 이번에 그거보다 더 아주 헬멧이 파편 방어율이 높다. 뭐 아주 옛날에 이게 철 뭐라 그랬잖아요. 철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특별한 소재로 다 만들어 가지고 가볍고 강철보다도 아주 강하다. 그래서 머리를 보호하는데 그게 월등히 뛰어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하튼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머리는 좋습니다. 지금 한국이 제일 최고로 된 거 많잖아요. 뭐 반도체, 자동차, 그다음에 뭐 원자력 발전소, 뭐 지난번에 KF-21 그 스텔스 비행기, 그게 아주 훨씬 성능이 뛰어나고 이게 마하로 가잖아요. 초음속 가는 거. 그것도 우리나라 자력으로 만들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이 참 머리가 좋습니다. 세계에서 아주 뛰어난 우리 한국 사람들입니다. 이게 방탄 헬멧이 이렇게 아주 다른 나라의 제품보다 월등히 아주 헬멧의 그 강함, 그 파편 같은 거 폭탄 총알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었다. 아주 대단합니다. 이런 게 전에 개발됐었으면 제가 그때 무역할 때 사우디에다 그 납품하는 걸 한번 했을 텐데, 요즘에 한국에 이렇게 인정받게 되면 한국 제품이 또 많이 나갈 겁니다. 많이 나가도 이북에는 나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말이죠. 이북에는 좋은 제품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북 공산당은 국민들을 위하고 우리 남북한을 위해서 빨리 무너져야 됩니다. 사라져야 됩니다.
오늘 아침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세계에서 성능이 뛰어난 우리 한국의 헬멧이, 방탄 헬멧이 개발됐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활기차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권중광이었습니다.